저희가 소개해드릴 영화는 옆집입니다. 옆집은 휴먼 다큐멘터리 장르로 정신질환자 정신재활시설, 공동생활 가정인 한마음의 집에 사는 회원들의 일상을 담은 이야기를 그려내는 영화입니다. 영화 옆집은 정신질환자 정신재활시설 공동생활 가정인 한마음의 집에서 회원들의 정신장애인으로서 살아가는 일상과 삶에 대한 고충, 그리고 정신장애인에 대한 인식과 편견을 타파하겠다는 취지를 가진 영화로 제18회 장애인 영화제에서 대상을 수상하였습니다. 우리 사회는 누구도 정신질환자를 동정하지 않고 무서워하는 시선들이 만연합니다. 그러한 시선에 질환과도 싸워야 하지만 사회적인 편견에 정신질환자들은 더 큰 상처를 받고 있습니다. 따라서 옆집은 실제 정신질환자들의 일상을 담은 영화를 만들어 사회적 인식을 바꿀 수 있는 계기를 마련하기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영화 옆집은 한마음의 집 옆집으로 이사온 내 가족은 처음에는 무서워하고 편견의 시선으로 바라보았으나 가까이에서 정신질환자들의 일상을 보며 처음과 다르게 편견이 사라진 모습을 보여줍니다. 사람들의 편견으로 상처받던 정신질환자들도 어느새 지역 주민과 가까운 이웃이 된 모습을 보여줍니다. 영화를 제작한 한마음의 집은 병원에서 퇴원한 정신장애인들이 사회에 복귀하여 지역사회에서 독립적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돕기 위하여 중간다리 역할을 하고 있는 정신질환자 정신재활시설 공동생활 가정입니다. 한마음의 집은 주요 사업으로 자립생활사업, 건강관리사업, 사례관리사업, 여가지원사업, 사회적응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한마음의 집은 후원을 받고 있습니다. 사랑과 나눔은 그 무엇보다 소중한 가치입니다. 여러분의 작은 사랑으로 보다 우리 회원들에게 큰 힘이 됩니다.